그리고 첨지 집사 송하빈, 그리고 두 집사의 아가씨 김지유 씨입니다. 위쪽에서 세 분 반갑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죠. 정면. 경욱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저쪽 봐주시고요. 송하빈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포즈 좋은데요. 신박한 웃음이 기대되는 이 팀 집사와 아가씨 시그니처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자, 그 상태로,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몸을 틀어주세요, 경욱 씨. 네, 그렇죠. 하빈 씨도. 자, 그 상태로 오른쪽입니다. 하빈 씨 몸을. 네. 아, 정말 시선 강탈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지유 씨 너무 좋아요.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대장 나옵니다. 대세 of 대세, 숏폼 코미디. 예, 키워드만 봐도 예, 정말 대세 of 대세들의 만남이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정말 인기를 끄는 팀이죠. 이 팀 급 정말 인기가 급상승 중인 우리 다나카 집사 김경욱 씨가 팀명과 팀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또 집사와 아가씨, 예, 또 어, 우리 하빈 그리고 우리 지유 정말로 그 숏폼에서 우리 또 쇼츠 릴스에서 큰 사랑받고 멋지고 좀 어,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참신한 개그를 선보이는 친구들을 항상 지켜보다가 아, 내가 만약 코미디 리벤지를 하게 되면 이 친구들과 꼭 하고 싶다라는 거를 좀 어, 진작부터 좀 어필을 했는데 다행히도 이 친구들도 저를 또 어, 팀원으로 어, 인정을 해줘서 어, 하게 됐고요.
원래도
항상 생각한 게 하지 않았, 저도 좀 이쪽 그 코미디를 오래 했다 보니까 안 했던 걸 좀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 친구들과 하게 되면 새로운 걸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어, 하게 하게 됐는데 다행히도 좀 하지 않았던 어, 그걸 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첫 출전이세요 이번에, 그렇죠?
네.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되고 어, 세 분이 합의 그 일억 뷰입니다. 누적 일억 뷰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 이번에 정말 아 십억 뷰.
네. 십억, 십억.
어이구 어이구 십억 뷰. 어, 제가 공을 하나 빼먹었네요. 야, 일억 뷰도 놀라운데 십억 뷰의 주인공 분들인데 이번 강점 뭡니까? 지유 씨한테 한번 들어볼까요?
어, 저희도 일단 엠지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이 세 명이 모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좀 마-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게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엠지들의 사랑, 네, 독차지할 어, 우리 팀인데 그렇다면은 하빈 씨, 하빈 씨가 선전포고 한마디 시원하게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제일 막내인 것 같은데 <laughs> 최 연장자님께 한번 한 말씀 드리면은 대세가 뭔지 요즘 트렌드가 뭔지 정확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집사와 아가씨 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기자님들께 입장하시기 전에 사전에 어떤 팀이 막강한 우승 팀이냐, 예상되는 팀, 우승 기대되는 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팀인가요, 진짜? 발표합니다. 집사와 아가씨 축하드립니다. 와!
네, 아, 감사합니다.
기자님들이 뽑은 가장 막강한 우승팀.
아유, 기자님들 생각이 진짜죠.
예, 어.
예. 아니 뭐 따라가야죠 뭐. 예.
아, 역시 십억 뷰. 소감 짧게 한마디.
네. 아니 괜히 그 우리 다나카가 포스터에 맨 앞에 있는 이유가 아니 이게 이게 사실인 거잖아요, 그죠?
다나카 씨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흥분되고 정말 전 세계에서 먹히는 컨텐츠를 만드는 다나카 아, 코미디 리벤지에서도 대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집사와 아가씨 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자.